저는 사실 이제 이게 밀리터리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AFV 지상 차량들을 위주로 탱크 위주로 이제 작업을 하는데 흔치 않게 제가 손을 댄 이제 비행기입니다. 이게 기종 선택 같은 경우는 물론 우연이기도 했습니다만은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저는 이제 공군 출신이거든요. 그래서 그 당시에 공군의 주력 기종 중에 하나죠. F-16이 가장 첨단 기체였고, 그 다음에 F-16과 더불어서 이제 또 하나의 축을 이루고 있는 기체 중에 하나가 이제 이 F-4D 팬텀이었거든요. 이 뒤에 꼬리 날개에 보면은 그 수직 미익에 이렇게 팬텀 마킹이 돼 있어요. 유령이. 그래서 굉장히 이게 좀 저도 이게 재현해보고 싶었고, 그 다음에 그 앞쪽에 비행대대에서 그려놓은 이 사자 머리 그림이 굉장히 또 인상적이라서 이건 꼭 한번 제가 만들고 싶었습니다. 그 중간에 보면은 이게 이제 데칼로 이제 제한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, 제가 마스킹을 해가지고 색을 칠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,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는 환하고 여기는 어둡지 않습니까? 이건 마스킹을 한 부분이고, 요 옆에 이건 또 데칼이 들어간 부분이거든요. 완성을 해놨을 때는 이게 데칼하고 또 마스킹을 해서 색을 구현한 부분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되게 기쁘면서도 좀 아쉽기도 한 거예요. 야, 이거 어렵게 작업했는데 이게 티가 안 나네, 이런 부분도 있지만, 그래도 작업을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이질감 안 들게 구현이 됐구나, 이런 만족감도 있고, 이 비행기는 특히 이제 만들면서 이 밑에 이제 랜딩 기어 부분이 굉장히 좀, 요 작업할 때 좀 몇 번 부러져 가지고 좀 <laughs> 상처도 많이 입었는데, 저희 모형하는 분들 상처 입는다고 그러죠. <laughs> 부러지고 그러면. 그런데 이제 완성해 놓고 나서는 굉장히 좀 뿌듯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랜딩 기어 부분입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 무장 같은 경우 굉장히 연료 탱크를 싣기도 하고, 아니면 밑에 뭐 로켓이라든가 미사일이라든가 이런 거 다양한 걸 싣는데, 그렇게 되면 이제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짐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이 랜딩 기어 세 개가 지탱을 한다는 게 굉장히 놀라웠습니다. 저는. 보통 이제 그 냉전 시대에 그 러시아를 비롯해서 동구권에서 많이 쓰던 차량 중에 하나가 이제 T-55인데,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뭐 동서양을 막론하고 자신들에게 필요한 그 장비다 싶으면은 다 갖다가 개조해가지고 쓰는 것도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? 이 Tiran 차량이 이제 그 중에 하나인데, 그래서 이스라엘군 특유의 이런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장비 수납함이라던가 또 여러 가지 이런 제리캔들, 특히 이 동축 앞쪽에 이렇게 총이 나와 있는 경우는 흔치 않거든요. 이스라엘군 특유의 어떤 개조 방식인데, 이런 것들이 좀 재밌어가지고 이 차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을 했는데, 이 차량의 외관이 굉장히 차체도 낮고 전차로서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더라고요. 많이 쓰였고, 이 동호회에 왔는데 이 동호회에 그 이제 의사 선생님이 한 분 계세요. 요것과 같은 차량이 있거든요. 제가 계속 그거를 관심 있게 봤더니, 아, 그렇게 관심 있으시면 자기가 만든 방식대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떻겠냐고 먼저 제안을 해줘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해서 좋습니다 해서 8주에 걸쳐서 그분의 제작 방식 그대로 완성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에 원래 지정된 색이 이게 아니에요. 이거보다는 조금 더 파란, 약간 어둡고 푸른색에 가까운 색으로 지정이 되어 있었는데 저는 이 색이 좋더라고요, 굉장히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밑에다가는 이제 어두운 색을 깔고 약간 녹색에 가까운 색을 한번 입혀줘서 밑색으로 일단 얹어줍니다. 이제 밑색은 사실 라카로 했거든요. 잘 벗겨지지 않게. 그래서 그렇게 해주고, 그러고 나서 차체의 기본색은 아크릴을 적용을 해줬습니다. 기본색을 올리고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더 밝은 색, 밝은 색, 그러니까 흰색을 계속 섞어가면서 하이라이팅을 준 거죠. 색이 여러 겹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색감도 풍요롭고 또 입체적인 느낌도 훨씬 더 살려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. 이 트랙 같은 경우는 지금 찰랑찰랑 움직이지 않습니까? 이게 사실 가동식 트랙이라서 그런데 이 피그먼트를 여기다 좀 올려줘 봤어요. 툭툭 털듯이 이렇게 후후 불어가면서 여기다 중간중간에 먼지가 좀 올라가게 하는 그런 기법을 좀 적용을 해봤습니다. 저는 이제 인형을 사실 색칠 안 하는데 이 가이드 해주신 분이 아, 자기는 인형 꼭 올라가야 된다면서 집에서 본인이 직접 칠해가지고 왔습니다. <laughs> 올라왔더니 여기다 얹어놨더라고요.